숨은벽 그만 나와줘.
네, 우와. 예쁜데? 응. 우와.
오랜만에 인사드립니다.
하이.
우리는 오늘 북한산 숨은벽을 가기 위해 또 모였습니다. 이 일산과 부산에서 각각 한 명씩 호출해가지고 호출 응답을 해서 또 모이게 됐습니다. 올해 첫 설산은 북한산에서 시작합니다. 예전에 여기 선영씨와 숨은벽 영상을 한번 찍었었는데요.
맞아요. 응.
이번에는 설산 버전으로.
부지런하시네요.
그쵸?
네.
이분도 이제 릴스를 시작해서 열심히 찍고 계세요.
아, 릴스 안 시작해.
<laughs> 릴스 전문가거든요. <laughs> 여기 우리 팀의 1호 담당. 처음에 이쪽으로 가주시면 됩니다. 일단 산도 되게 오랜만이고 설산이 너무 보고 싶었는데 오늘 딱 날이 잘 맞았던 것 같아요. 눈이 아직 많이 쌓였습니다.
하하하. 호호호. 좋구만. 와, 근데 눈이 올 때 등산을 하면 힘들겠다.
낭만이죠.
응. 그래도 힘들 것 같아. 눈이 올 때는. 숨은벽이세요.
어서와요.
안전한 하세요.
아주머니 안녕하세요.
힘들어요. 난 그 속도만 보여야겠다.
한 번 더 쉬었다 가기로 합니다.
아, 좋아, 좋아. 에너지바를 드시면서.
오케이, 간식 타임. 초록색.
맛있다.
What the fuck.
맛있어, 맛있어. 맛있어. 이거 하나 무시는 거 어때요?
오케이.
양아치 같이. <laughs> 잠시만요. 라이브 좀 끌게요.
숨은벽을 좀 간단하게 제가 얘기를 해드리면, 요런 좀 막힌 숲길이 나오다가 이제 숨은벽에 다다랐을 때 비로소야 그 하이라이트 구간을 보실 수 있거든요.
어.
뻥 뚫린 어떤 자연.
아, 지금 여기보다 더 예쁜 경치가 나오나요? 좀만 가면?
아, 예, 그럼요. 여기가 약간 그 술로 치면 고진감래라고 아세요?
어. 예, 예. 아, 알죠, 알죠, 알죠.
예. 마지막에 그 딱 오는 그런 게 있어요. 빵 터지는 그게 바로 숨은벽입니다.
아, 기대해 보겠습니다.
숨은벽이 왜 숨은벽이냐면은 애가 낯가림이 심해요. 여기 조심히 내려갑시다. 눈이 많아서. 물론 아이젠을 가져오긴 했지만
조심하세요.
그때 계단 올라가는 특강 기억하시나요?
네, 당연하죠.
그 특강을 다시 한번 수강하고 싶은데
계단 돈을 내셔야 될 것 같거든요.
돈 드릴게요.
네, 이 중에 계단에 올라가는 것도 중요하지만 내려가는 것도 중요합니다. 왜냐? 내려갈 때 이렇게 쾅쾅 이렇게 하면 무릎에, 관절에 무리를 줄 수 있기 때문에 내려가실 때는 더 주의해서 내려가셔야 돼요.
한번 시범을 보여주실 수 있습니까?
그러니까 내려가실 때 이렇게 내려가면 아작이 나셔요.
아작.
네, 그러니까 <laughs> 이렇게 내려가셔야 돼.
아, 오케이.
하산을.
오, 좋다.
그니까.
완전 히말라야 같아.
야, 좋아라.
히말라야지만 서울. 이쪽으로 조금만 올라가면 또 쉼터 같은 게 하나 나오거든요. 약간 마당바위 느낌의 쉼터. 거기서 한번 쉬었다 가겠습니다.
코에 뭐를 고고
숨은벽은 웬만하면 장갑을 끼고 오시는 게 좋습니다.
아이고야. 아, 여길 잡고 가야 돼?
지치셨나요?
전 이제 시작입니다.
마당바위입니다.
이제 마당바위에 도착했고요. 여기 view가 진짜 미쳤어요.
거기 좋다. 멋있다. <laughs> 귀여운데? 빠빠빠빠빠빠빠빠빠 Good morning.
<laughs> 알죠?
이거 뭔지 아세요?
아, 이제 마당바위에서 잠깐 쉬고 다시 출발합니다.
네.
생각보다 금방 올라온 것 같아요.
맞아요. 아, 우리의 등산 실력이 는 거죠.
아, 그쵸.
네. 이 정도는 이제 껌이다.
이 정도는 껌이다.
아, 그리고 사실 숨은벽은 너무 많이 왔잖아요.
예. 그쵸. 이거는 그렇다면 숨은벽은 껌이다.
이제 그냥 숨은 껌이죠.
이거는 김선영 씨 개인 의견입니다. <laughs>
전 아니에요.
아, 세연님 또 아니라네요.
저는 아니에요.
<laughs> 아, 여기가 아마 해골바위가 있는 쪽인 것 같은데,
저는 아직 아닙니다. 이 위쪽이에요. 미끄럽대요.
여기에 나오면 꽤 올라왔던 거거든요. 아, 오늘 근데 진짜 예쁘네요.
아, 나 그거 해보고 싶어. 눈 엄청 많이 쌓이면 얼굴 찍는 거 뭔지 알지? 나도. 얼굴 찍는 거 하고 싶어. 와, 이거 보세요.
해골바위에 가려고 했는데 오늘 눈이 많아서 그냥 이따 위에서 해골바위를 볼 수 있거든요. 또 마당바위가 있어서 거기서 해골바위 보겠습니다.
이제 정상까지 얼마나 남았죠? 오, 조심해, 조심해.
이거 아이젠을 끼긴 했죠?
정상까지 한
얼마 안 남았어.
오, 미끄러워. <laughs> 개 미끄러워.
그지?
갈 것 같은데?
나 그때도 여기서 아이젠 꼈었어. 진짜. 와우. 와, 멋있긴 하네.
눈이 점점 더 깊어지고 있어요.
그러네. 와, 여기가 진짜 경치가 최고야.
여기가 마당바위거든요. 또 여기 해골바위를 볼 수 있는 장소인데 아까 해골바위 안 보여드렸는데 여기서 해골바위 보여드릴게요. 이곳이 바로 해골바위입니다.
어머, 어머, 어머. 안녕.
뭔가 잘 나올 것 같은데? 앉을까?
이렇게
어때?
얼굴 나온다.
나와?
응.
앉아보자.
찍히고 있는 거야? 찍혀. 저기 살짝 그림자 보여.
자, 이 정도면 그치? 이제 마당바위에서 충분히 휴식하고 다시 숨은벽으로 올라가고 있습니다. 이제 얼마 안 남았거든요.
시작된 여정.
제가 위에서 많이 노냐고 시간이 조금 지체됐지만 네, 괜찮아.
네. 괜찮아요. 링링링링링 링링링링링.
역시 이렇게 합이 잘 맞습니다.
<laughs> 와, 여기 찍으셔야 돼요. 동주씨 옆에 보세요.
오,
옆을 찍으셔야 돼. 그러니까 옆에 가는 걸 찍으셔야 돼. 와, 지린다.
와.
와, 진짜. <laughs> 신났누? <laughs> 와.
괜찮아? 괜찮아?
어떡해.
다쳤어? 아, 내가 짚지 마.
괜찮아? 안 다쳤어.
내가 할게. 괜찮아?
안 다쳤어.
아니, 넘어진 거야?
괜찮아?
어떻게 된 거야?
넘어졌어. 너 미끄러졌어? 안 미끄러졌어.
자, 이제 제가 생각하는 숨은벽의 하이라이트가 아마 나올 거예요.
도착.
따라다라따 따라다라다라. 어? 이제 제가 생각하는 숨은벽의 가장 아름다운 부분이 나올 것 같아요.
네. 자, 아름다운 부분을 향하여.
나와요.
자, 아이젠을 착용하시고 조심하셔야 합니다.
바로 여기입니다.
이곳입니다.
아, 더 가야 되네요. 죄송해요.
<laughs>
<laughs> 요새 트레일 러닝에 조금, 아주 조금 빠졌거든요. 저 친구가.
아, 빨리 올라간다.
빠릅니다. 날따라지 같아요. 이제 진짜 정말로 숨은벽의 하이라이트 나올 것 같아요.
혹시 하이라이트가 몇 개입니까?
하이라이트 이번엔 찐! 숨은벽 도착! 오늘 좀 미끄러워가지고 조심하셔.
네.
숨은벽 도착! 고소공포증이 있는 선영씨는 아래에 있고요. 숨은벽이거든요. 오랜만에 보네요.
아, 이 산이 여기 꼭 올라와야만 보이는 건가요? 그냥은 안 보이나요?
아, 이거는 그냥 보이지 않아. 이 친구 되게 수줍음이 많은 친구라 무조건 여기 올라오셔야 볼 수 있어요.
어,
이게 다른 데서는 보이지 않고 여기에서만 볼 수 있어야 볼 수 있어서 숨은벽입니다.
여기를 올라와야만. 아,
저희는 이번에도 숨은벽을 정복했습니다.
안녕.
안녕.
이제 하산해서 맛있는 거 먹으러 가볼게요.
네, 바이바이.
안녕.
마당바위입니다.